자, 오늘 설교, 어, 오늘은 또 짧은 설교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좋은 설교를 듣고 은혜 받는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자, 좋은 설교를 듣고 은혜 받는다, 아, 난 그 설교에 공감한다 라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것이죠. 자, 좋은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는다는 사람들의 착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좋은 설교를 하는 설교자와 본인을 동일한 신앙으로 놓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인데 폴 워셔라는 제가 존경하는 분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이유는 자기 목숨을 걸고 선교 활동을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목숨을 걸고 선교 활동을 한 사람이고, 미국으로 와서도 부귀 영화보다는 예수님의 진리를 쫓는 사람이라는 게 느껴져서 제가 존경을 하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내 말에 듣고 아멘 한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들의 것이라고 착각해선 안 된다. 내 말을 듣고 그것을 이제 외치고 싶거들랑 먼저 무릎에 피가 나도록 기도를 해야 한다 라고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어요. 자, 오늘 성경 본문을 좀 보고 싶은데요. 그것은 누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입니다. 자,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뭐 시기 질투도 많이 받으셨지만 인기도 많으셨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능력을 일으키셨던 분이셨고 또한 말씀을 탁월하게 증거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 중에서는 율법사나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자, 십일 장 삼십칠 절 누가복음입니다. 여기를 보니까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초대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그러니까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했어요. 자기 집으로 초대한 것 같죠? 자, 당연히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에게 좋은 이야기 들을 줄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식사 대접을 받고 계시잖아요. 자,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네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자, 예수님이 좋은 얘기 해줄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오히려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이여라면서 바리새인의 위선을 책망하기 시작했어요. 너희들은 겉은 깨끗해 보이나 너희들의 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이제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에게 말이죠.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뭐 예수님의 판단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죠. 하나님이시니까. 탐욕과 악독이 가득한 사람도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이제 율법교사, 율법사들이죠. 성경 말씀을 이제 가르치는 사람들인데, 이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얘기는 예수님, 우리 율법교사, 나 같은 율법교사는 당신 편을 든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바리새인까지 싸잡아 책망하신다는 것은 우리까지 모욕하는 것입니다. 내가 편 들어드렸는데 왜 나까지 모욕하시는 겁니까? 라고 이제 이 율법교사가 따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이 이제 식사 대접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나에게 대접해 준다고 해서 혹은 이 율법교사처럼 나와 같이 다녀준다고 해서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같은 편이라는 말 하니까 이상한데요. 하나님의 소속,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예수님의 편에 정말로 서 있는 것과는 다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같이 다니면은 그 사람이 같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그 한국 문화 정서상 식사 대접을 받으면은 뭔가를 더 줘야 돼요. 같이 다녀주면은 아무래도 그 사람 말을 들어줘야 됩니다. 자기한테 와서 이 뭐 좋아하는 사람, 알랑하는 사람에게 뭔가를 더 주기 마련이에요. 한국 사회 문화 같은 경우는. 그런데 천국 가는 문제에서만큼은 그렇지 않죠. 천국 가는 문제는 인간에게 알랑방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천국 갈 자격을 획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식사 대접을 받았는데도 어떤 율법 교사들과 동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책망하고 비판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같이 다녀줬는데, 이렇게 식사까지 대접해줬는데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이여 율법교사요라니, 이게 지금 무슨 인정도 없는 말씀이십니까? 라고 지금 율법교사가 따지는 것이죠. 자, 거기서 예수님께서 한술 더 얹으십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요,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어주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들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그 피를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그러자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예수님이 같은 편이 되어주지 않는다 해서 예수님에게 거세게 달려들어서 따져 묻고 예수님의 말에 책을 잡으려고 하는 것. 이게 과연 진짜 예수님의 편일까? 하나님의 편일까? 정말 하나님의 편에 속한 사람, 뭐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나 예를 들어서 이사야나 예를 들어서 바울 같은 사람들이라면, 아, 예수님이 하신 말씀엔 틀림이 없다. 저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다. 우리의 부족함이 이렇구나. 다니엘이라고 한다면 우리 조상들의 나의 잘못이 이렇구나 라고 예수님의 말씀은 책망대로 받아들이고 또 예수님을 존경하는 건 존경하는 대로 존경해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고 해서 바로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겉과 속이 다른 경우죠. 같이 다녔다고 해서 예수님의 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좋은 설교를 듣고 은혜 받았다라고 느낀다고 해서 역시 자기가 좋은 설교에 합당한 사람 같은 수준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에 존경받는 목사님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장면을 보면은 청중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목사님 설교에 청중들이 이제 영어예요. 미국이니까 아멘 한다고 해서 과연 그 청중이 그 목사님의 설교의 의도대로 사느냐? 여기에는 좀 이제 질문이 있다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지만 설교라는 것은 내 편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라는 것은요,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하게 만드는 게 바로 설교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설교를 듣고 은혜 받았다는 말을 듣는 것이 설교자를 만족하게 해버린다면 그 설교자는 거짓이에요. 왜냐하면 설교자는 은혜 받았다라는 말을 들으려고 설교한 게 아닙니다. 설교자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하게 만들기 위해 설교하는 것입니다. 비록 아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의 삶이 그 설교의 목적에 달성하지 않는다면 설교자의 마음은 한편은 아파야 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이거 유명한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하나님 앞에서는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의인이 아니다. 오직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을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다와 행한다 사이에는 아주 큰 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도해야 된다는 말을 듣고 은혜 받는 것과 실제로 전도를 위해서 현장에서 길바닥에서 골머리 싸매 가면서 가슴 치면서 어떻게 이 한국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게 할 것인가, 어떻게 이들을 성경을 가르칠 것인가 하고 고민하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고 은혜 받는 것과 실제로 이웃을 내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 문제를 놓고 고민하는 것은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말과 성경을 실제로 펴놓고 이 성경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난 이 성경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지 고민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총신대학교에서 많이 느꼈던 건데요. 우리 총신대학교의 어, 대표적인 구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솔라 스크립처입니다. 오직 성경이라는 것이죠. 많은 목사님들이 오셔서 학생들한테 오직 성경이라는 말을 언급하시면서 오직 성경만이 답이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학교 학생들이 다 그렇지만 그런 말에 아멘하거나 고개를 끄덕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고개를 끄덕이는 것과 성경을 펴서 직접 연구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말에 은혜 받는 거랑 실제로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성경을 읽어야 한다라는 말에 은혜 받는다라는 사람들은 성경을 실제로 자기가 읽는 사람인 줄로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성경을 읽고 있진 않지만 성경을 읽으라는 말에 난 은혜 받으니까 나는 성경을 읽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야. 나는 비록 전도하진 않지만 전도하라는 말에 은혜 받는 사람이니까 나는 전도를 하고 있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야. 이웃 사랑하라는 말에 내가 이웃을 실제로 사랑하고 있진 않지만 난 그 말에 은혜 받으니까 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판단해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에 많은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이 공감하고 긍정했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자기 편과 똑같다고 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천하는 사람과 듣기만 하는 사람은 천국과 지옥이 갈라지기 때문이에요. 그 정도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고 심지어 눈물도 흘립니다. 방방 뛰기도 하죠. 공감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본인은 이미 그 설교의 목적에 일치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설교를 듣는 것과 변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여러분이 길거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교회를 다니지만 많은 크리스찬들이 길에서 전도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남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죠. 자기는 돈 버는 게 자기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자기는 예수님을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자기는 탐욕을 추구하는 게 자기가 해야 될 일이고, 전도하거나 선교하거나 순교답게 사는 것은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한국교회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하는 사람들이 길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이 아니라 열매를 보고 심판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이 말하듯 나는 너희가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나는 너희가 들은 대로 심판하겠다고 하지 않으시고 너희가 행한 대로 심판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음을 우리 모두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 좋은 설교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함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난 이 설교 듣고 은혜 받았으니까, 우리 목사님은 대단한 사람이니까 나는 천국 가는 사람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듣는 것보다 오히려 실천하는 게 크길 바랍니다. 큰 귀보다 오히려 큰 손을 갖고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짧은 설교, 좋은 설교를 듣고 은혜 받는다고 해서 천국 가는 사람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나눴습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말로만 영혼 구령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영혼 구령 때문에 고민하고 기도하고 가슴 아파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